네, 안녕하세요. 안전마진투자티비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뭐 일하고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, 예스이십사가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단기적으로 이제 대응하실 분들은 다 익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, 어, 뭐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왔다가 뭐 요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정도에서는 어, 익절을 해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. 제가 단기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보시면 어, 제가 칠월 이십팔일 날 방송했었는데 단기 눌림목 만 오천이백 원, 만 사천사백오십 원, 만 삼천육백오십 원 반등 없이 주르륵 흘러내릴 경우 반등은 더 강하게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. 어, 손절 잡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또 이렇게 쭉 내려가서 반, 단기 반등 먹고 오면 된다고 했는데, 어, 아무래도 시장이 조금 더 안 좋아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딱 세 번 정도 분할 조금 더 내려가긴 했는데, 어, 그래도 정확히 뭐 바로 반등이 나와서 다행이고요. 어, 여기서 잡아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, 어, 나머지 종목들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시작, 시간만 가지면 이렇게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, 어, 저는 오늘까지도 이제 추가 매수를 다 했고요. 만약에 더 떨어지게 되면은 그냥 좀 더 기다리던가 아니면은 조금 더 뭐 자금을 마련해서 좀 더 매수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할 생각입니다. 음, 시장 너무 쫄지 마시고요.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